한동안 주춤했던 추위가 다시 시작될 전망입니다. 오늘 아침 서울 기온 영하 팔 도를 기록했고요. 이런 영하의 날씨는 이번 주 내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지역별 날씨 보시겠습니다. 춥다고 너무 움츠리시지만 말고요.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으로 건강관리를 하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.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
놀랬지 놀랬지 놀랬지.
아, 뭐예요 진짜.
뭐야 맨날.
아, 분위기가 처져 있길래. 아. 거봐, 웃으면서 일하니까 좋잖아.
아, 하루 종일 장난이야.
다시 즐거워졌죠? 분위기 좋으면 또 불러요. 안녕.
그래서 형욱이 그놈이랑은 거의 친구죠 뭐.
네, 참 좋으네요. 부제간에 그렇게 격의 없이 지내시고.
<laughs> 아유 뭐.
그러면 아드님한테 매 한 번 들어보신 적도 없으세요?
없습니다. 대신 애들하고 대화를 많이 갖는 편이죠 저는.
음. 아유, <laughs> 근데 참 잘 드시네요.
네? 아, 예.
<laughs> 예전에 젊으셨을 때에 비해서 몸이 상당히 많이 불으신 것 같아요.
네? 아, 예.
사랑과 야망할 때 그때 참 샤프하고 이지적이셨는데.
<laughs> 아, 네.
저 그래서 말인데요. 혹시 살 좀 빼실 생각 없으세요?
예? 왜요? 제가 너무 뚱뚱해 보입니까?
네, 사실 조금요.
아,
살이 찌면요, 좀 너무 둔해 보이실 수도 있고.
아, 예. 뭐 그렇지 않아도 저도 뭐 살 좀 뺄까 하긴 했었는데.
정말로요? 그러면 한 오 킬로그램만 빼실 생각 없으세요?
아, 예. 그러죠 뭐.
네, 진짜로요? 진짜로 빼실 거예요?
아, 그럼요. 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요.
음, 그러면 얼마만에요? 보름? 음, 한 달?
보름에 빼죠. 빼죠 뭐.
아, 좋아요. 그럼 약속하신 거예요? 약속.
아, 예.
<laughs> 그럼 제가 다니는 헬스클럽부터 같이 한번 다녀보실래요?
네? 아, 예.
<laughs> 와, 좋다.
<laughs>
그럼 일단 가서 몸무게부터 좀 재보죠.
네.
자, 한번 올라서 보실래요?
어디 보자. 팔십팔 킬로그램? 어머.
저기 옷을 입고 재서.
그래봤자 오백 그램인데 생각보다 더 심각하시네요.
아,
그럼 팔십팔 킬로그램니까 팔십삼 킬로그램까지 빼셔야 돼요. 할 수 있으시겠어요?
아 예. 마음만 먹으면 뭐 금방 뺍니다.
<laughs> 좋아요. 그럼 기대할게요. 노 선생님 화이팅!
아, 아,
그럼 약속하신 거예요? 오 킬로그램? 약속하신 거예요? 약속하신 거예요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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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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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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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. 아, 아유, 연주 씨.
헬스클럽 안 나오세요? 저 지금 나가는데.
아, 예, 가야죠. 갑니다. 네, 거기서 봬요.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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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안 빠진 거야, 진짜?
아, 청국장 진짜 맛있네요.
진짜.
음.
환상 환상.
그래? 시골에서 가져온 거라서.
아우,
어, 아빠 오셨어요? 오셨어요?
아우 냄새. 아, 환기 좀 시키지. 아줌마 그거 창문 좀 열어요.
예.
아, 야, 임마, 넌 애비가 들어왔는데 인사도 안 하냐?
오셨어요?
어, 이런 젠장을. 아이, 그 난리 치는데 어떻게 이 점 오 킬로그램밖에? 아휴, 이놈의 뱃살아. 아, 왜 안 빠지니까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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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휴. 아, 여보세요.
저예요.
아, 예, 연주씨.
드디어 내일이 디데이네요. 자신 있으시죠?
아, 예.
그럼 내일 세 시에 봬요. 저 실망시키시면 안 돼요.
아, 예. 내일 봬요. 네. 아유, 정말 미치겠네. 아, 이 점 오 킬로그램 어떻게 무슨 수로. 아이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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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, 아, 여보세요.
저예요. 지금 어디세요?
아, 예, 어디 좀요?
세 시 약속 안 잊으셨죠? 지금 두 시 넘었는데.
아, 아, 예, 예, 알고 있습니다. 아, 예, 그럼요. 네, 이따 뵙죠. 아이씨. 아유, 아,
어, 노 선생님?
아, 예. 안 늦었죠?
네, 정각이에요.
아,
자신 있으시죠? 그럼 재볼까요?
아, 저기, 잠깐만요.
네. 네?
저 화장실에 좀.
아, 네. 다녀오세요.
아, 음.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이라도 짜낼 수 있으면 모두 짜내자. 그래, 이건 인간 노주현의 자존심이 걸린 약속이다. 연주 씨와의 첫 약속. 최후까지 최선을 다하자.
<laughs> 저 준비되셨어요?
아, 예. 이 옷무게는 어떻게?
어, 처음 잴 때도 입고 재신 건데 같은 조건이잖아요. 자, 올라가세요. 우와, 약속 지키셨네요. 축하드려요.
아, 예.
<laughs> 가요. 애쓰셨으니까 제가 맛있는 죽이라도 사드릴게요.
아, 네. 아,
괜찮으세요?
아, 괜찮습니다. 아, 아유, 아유, 아, 괜찮아요.
아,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